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골키퍼 중 한 명으로 골키퍼이긴 하지만 경기가 답답해지면 본인이 필드 플레이어로 변신하여 드리블을 친다고 전해지는 대한민국의 전설적인 골키퍼 김병지는 1970년 5월 12일 경상남도 밀양군 무안면에서 태어났다. 키 184cm, 현재 몸무게 77.7kg, 주발 오른발, 포지션은 골키퍼라고 전해지며 김병지의 별명에는 꽁지머리, 꽁병지, 포병지, 병지용 등 다양한 별명이 있다고 한다. 김병지는 1990년부터 2015년까지 K리그에서 25년 동안 활약을 하였으며 국가대표 경력으로는 1995년부터 2008년까지 총 61경기를 소화했다고 전해지고 현역 시절 헤딩 한 골과 PK 2골을 성공시키면서 통산 득점 3골을 성공시켰다고 한다. 김병지는 한국 축구 역사상 최초의 스위퍼 키퍼로 현시대 노이어와 같은 유형의 골키퍼라고 전해진다. 김병지는 아시아 정상급의 순발력과 탁월한 반사신경을 기반으로 한 1대1 방어 능력이 매우 좋았던 골키퍼로 거기에 킥력과 키와 맞지 않게 공중볼 능력 또한 아주 우수하여 골키퍼로서의 덕목을 두루 갖춘 골키퍼로 평가된다. 하지만 가끔 드리블을 하면서 공격을 하는 기행을 보여주기도 한다고 전해지며 이로 인해 팬들은 즐겁고 웃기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돌출행동을 자주 한다고 판단된다고 하며 히딩크 감독 시절 또한 이런 일이 있어 이운재보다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게 되었고 이후 히딩크 감독 체제에서 서브 골키퍼 자리만 차지했다고 한다. 현재 김병지는 축구 행정가와 축구 경영인 그리고 꽁병지라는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다고 하며 2021년부터 2022년까지 문제가 정말 많다고 전해지는 대한민국 축구협회에서 부회장으로 활동하였고 현재는 2023년부터 강원FC 대표이사로 활동하고 있다고 전해진다. 김병지 대표이사가 강원FC에 오기 전까지 이영표가 그 자리를 맡고 있었으며 이로 인해 이영표 뒤통수 논란이 있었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이후 양현준을 셀틱FC로 이적시켰으며 이후 강원FC 최고의 성과인 양민혁을 1군 정착에 성공시키고 시즌 후 토트넘 홋스퍼로 거액의 이적료 계약을 성공시키게 되면서 현재 엄청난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고 전해진다. 이외에 다른 레전드 축구 선수들의 현재 활동 상황과 플레이 스타일이 궁금하다면 포츠맨 일반 동영상 댓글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